오늘 여러분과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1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아멘.
많이 떨리고요. 인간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제가 제 자신을 봤을 때 전 너무 부족하고 아직도 버려야 할 것들이 너무 많은 사람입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쓰시기에 이런 귀한 직분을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그에 합당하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로 또 여러 곳에 쓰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저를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으로 삼아주셨으니 주님께서 주신 직분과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옵고, 무엇보다도 본푸른교회의 일원으로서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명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약한 자를 세워 주님의 일꾼 삼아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묵묵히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쁘시게 하는 삶이 저의 삶에 녹아지도록 주님께 아뢰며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본푸른 교회 목회자와 성도님들과 함께 믿음의 역사를 더 신실하게 감당하겠습니다. 귀한 직분을 기도와 섬김과 사랑으로 충성하는 하나의 밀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간직하고 있는 성경 구절 중 하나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입니다. 요리를 할 때 고추장, 된장, 간장, 액젓, 식초, 소금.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본푸른교회 창립 21주년을 맞이해서 초창기 멤버들이 또 장로님으로 또 권사님으로 세워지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뜻깊은 시간을 통해서 또 우리 지영훈 총장님뿐만 아니라 우리 지방회장님, 또 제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모든 지방의 우리 목사님들, 장로님들, 또 여러분들이 또 교회 오셔서 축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6분의 그 임직자들은 참 귀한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일꾼들입니다. 여러분들의 기도와 또 관심을 통해서 좋은 리더로 성장해 갈 것을 저는 분명히 확신을 합니다. 특별히 6명의 새로운 임직자들에게 어떤 리더가 되었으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느헤미야를 기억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를 통해서 우리 6명의 리더들이 리더의 삶을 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느헤미야는 어떤 분인가 하면은요, 아버지 하칼랴가 조국 유다가 멸망을 당했을 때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지요. 그래서 바벨론에서 태어난 포로 2세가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는 여호와께서 위로하신다 이런 뜻입니다. 하칼랴가 바벨론 포로 생활 속에서 얼마나 힘들고 고달프겠어요. 이민자의 삶이죠. 그런데 소수민족이죠. 또 차별도 있고 또 환난도 분명히 있습니다. 거기서 아들이 태어나게 되는데, 그래서 아들의 이름을 느헤미야 이렇게 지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위로하신다. 사실 포로는 기본적으로 공무원이 될 수가 없지요. 미래가 보장되지도 않고요. 차별과 천대가 분명히 존재하고요. 또 소수민족이고요. 이런 악조건을 이기고 느헤미야는 바벨론에서 최고의 관직을 얻게 됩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되었는데, 술 맡은 관원장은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비서실장 정도 되겠지요. 술 따르는 사람 하게 되면 굉장히 오늘날 천한 직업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고대 사회 속에서는 술 맡은 관원장은 아주 높은 직위를 갖고 있지요. 왕을 살해할 때, 독살할 때 대부분 음식과 술을 이용해서 왕을 독살하고 왕권을 차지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술 맡은 관원장은 신뢰하고 신임 많은 사람을 두고 상당히 높은 관직입니다.
느헤미야가 최고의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을 때에 자신의 조국에서 자국 예루살렘의 환란 소식을 듣고서 그가 당당하게 자기의 자리를 내려놓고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향해서 갑니다. 52일 동안 많은 사람들의 반대와 또 위협이 또 살인 위협이 있었지만 그가 물리치고 52일 만에 성전 재건을 마무리하고요. 그리고 다시 페르시아로 돌아갔다가 이제 예루살렘 총독으로 12년간 오게 됩니다. 자원해서 오는데 이전의 총독들은 백성들을 수탈했지만 그런 총독으로 12년 동안 재직하면서 봉급을 받지 않았고요. 또 자신들의 식솔이나 또 가족들이나 친척들도 백성들을 수탈하지 않고 오히려 섬겼지요. 자신의 백성을 오히려 자신의 재물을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기도 했고요. 또 무너져버린 성전 예배 제도를 세웠고요. 황폐한 조국을 영적으로 바로 세우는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한국의 공직자들이나 교회의 영적 리더들이 느헤미야로부터 배워야 될 지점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입으로만 하는 리더는 리더가 아니라 입으로 한 말을 삶으로 실천하고 책임지는 리더가 진정한 영적 지도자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보면은 느헤미야 1장 2절과 3절을 보게 되면 유다로부터 이제 예루살렘 소식을 듣지요. 보니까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은 사람들이 있는데 있고요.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았고 예루살렘 성이 허물어졌고 성문들은 불탔다. 조국 예루살렘 성이 완전히 회파되었다는 보고를 받습니다. 조국의 백성들이 큰 환난을 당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지요. 조국의 소식을 듣고 느헤미야가 4절에 보면 두 가지 반응을 보이는데 앉아서 울었다는 말과 수일 동안 슬퍼했다는 말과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했다는 말이 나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느헤미야가 어떤 지도자인가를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지요. 첫째로 사랑이 있는 리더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누가 조국을 위해서 울 수 있을까요? 누가 슬퍼할 수 있을까요?
사랑이 있는 사람만이, 마음에 긍휼함이 있는 사람만이 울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이지요. 리더란 기본적으로 함께 울고 함께 웃고 함께 슬퍼하고 함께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지도자는 이제 감정이, 긍휼한 감정이 살아있어야 되겠지요. 인간다움이 있어야 됩니다. 가슴이 따뜻해야 되지요. 이것이 참된 지도자의 가장 중요한 자격이라고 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리더십을 이야기할 때 가장 중요한 리더십은 바로 사랑과 섬김의 리더십이라고 우리는 늘 배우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에 보면 삯꾼 목자와 선한 목자가 나오지요. 삯꾼 목자는 누구냐? 사기꾼 리더를 말합니다. 도둑이죠. 이 삯꾼 목자의 특징은 죽이고 멸망시키고 빼앗는 겁니다. 도둑질하는 것. 또 양이 이리가 오게 되면 양들을 버려두고 혼자 살겠다고 도망치는 사람들이죠. 이 삯꾼 목자는 도둑놈들입니다. 나라의 곳간을 도둑질하고 교회의 곳간을 도둑질하고 가정의 곳간을 도둑질하고 회사의 곳간을 도둑질합니다. 이익이 되는 쪽으로 살아가지요. 정의가 아니라 자기의 유익이 되고 이익이 되면 안면을 바꾸고 이기적으로 살아갑니다. 자기 것은 한 푼도 안 내놓고 남의 것으로 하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삯꾼 목자의 특징이 왜 그럴까요? 사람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요. 또 그가 속한 단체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면 책임을 지게 되지요. 근데 선한 목자의 특징은 뭐냐면 양들을 보호한다는 거지요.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얻게 하는 것, 양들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버리는 것, 이것이 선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의 리더십입니다. 누가 양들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내던질까요? 사랑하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리더들은 근본에 6명의 리더들이 세워졌는데 이 6명의 리더들은 예수님의 선한 목자의 리더십을 함께 배워가면 좋은 교회의 일꾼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리더는 누구나 할 수 있지요. 공부하면 선장도 할 수 있고 선생님도 할 수 있고 공무원도 할 수 있고 공부하면 목사도 할 수 있고 선거에 당선되면 국회의원이나 대통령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리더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지요. 사람을 살리는 영적인 리더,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영적인 리더는 아무나 할 수 없어요. 사람을 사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왕이요 구원자요 심판자이신 예수님은 어떻게 사셨는가? 하늘을 버리고 이 땅을 그분은 선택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큰 고통이겠지요. 신적인 존재가 인간적인 존재가 된 것이지요. 가장 높은 분이 가장 낮아지신 사건이죠. 왕으로 오지 않고 하층민의 자녀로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온갖 고난을 받고 또한 채찍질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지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진짜 영적인 리더의 모습입니다. 이스라엘 초대 총리 데이비드 벤구리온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존경받는 총리지요. 1900년 동안 이스라엘 나라 없이 있다가 1948년 정부가 수립되면서 13년 동안 초대 총리로 나라를 섬겼던 분이 벤구리온입니다. 이 벤구리온은 또 못생겼고요, 배도 나왔고요, 키도 작고요, 말주변도 없고요. 그가 폴란드에서 빈곤한 농촌 마을에 태어나서 학교도 진학을 못했고요. 20살에 팔레스타인 키부츠에 와서 일하면서 공부했던 분입니다. 근데 이 초대 총리였던 벤구리온이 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존경을 받느냐. 그가 13세에 13년간의 총리로 마감 퇴임하고 나서 바로 77세 고령의 나이에 네게브 사막으로 이제 떠납니다. 이스라엘이 살 수 있는 길은 네게브 사막을 개간하여 거기서 농토를 개간하여 밀을 재배하는 것이다. 그래서 87세에 숨을 거두셨는데 그때까지 사막의 농토를 개간하는 일에 헌신했죠.
그분은 평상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는 이 광야에서 우리의 창조 능력과 개척 정신의 유무를 테스트 받을 것이다. 자신의 말을 행동으로 입증했던 분이지요. 그가 돌아가셨는데 봤더니 허름한 옷 한 벌과 신발 한 컬레만 남고 또 키부츠에서 제공했던 방 4평만이 그가 이 땅에 남긴 전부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진짜 영적인 리더가 누구냐, 지도자가 누구냐, 사랑이 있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이것이 가장 중요한 기본입니다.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지요. 느헤미야의 또 지도력 중에 두 번째 지도력은 기도하는 지도자였습니다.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했다고 합니다. 조국 예루살렘의 슬픈 소식을 듣고 그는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지도자는 울고 슬퍼하고 끝나는 사람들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조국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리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기도는 나약한 사람들의 현실 도피가 아니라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느헤미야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있다고 한다면 기도라는 단어지요. 느헤미야는 모든 것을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끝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느헤미야서를 읽다 보면 그냥 매장, 매절에 기도라는 말이 나와요. 영적인 지도자가 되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기도에 자신을 걸어야 됩니다. 4절을 보니까, 4절 5절을 보니까 느헤미야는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지요. 4절을 보니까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5절 보니까 하늘의 하나님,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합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분명히 알고 있지요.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여호와라는 거지요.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자신의 시선을 고정시키고 있는 것을 봅니다. 이 예루살렘의 환난과 성벽이 무너진 그 처참한 상황을 들으면서 자신의 기도의 시선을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죠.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께 시선을 집중하고 고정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뭐라고 고백하냐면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신 분이라는 것을 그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님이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당신의 자녀들을 신실하게 보살피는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가 고백하지요. 느헤미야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분명히 알고 있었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의 대상은 분명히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이 대상을 잃어버리지 않아야 돼요. 그리고 6절 7절로 넘어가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먼저 자신의 죄를 자백합니다. 동족의 슬픔이 자신의 슬픔이라는 거지요. 그러면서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께 범죄했다는 겁니다. 또한 나와 내 집이 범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다고 합니다. 나의 죄 때문에 백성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서 태어난 사람이 아닙니다. 페르시아 바벨론에서 태어났지요. 포로 2세입니다. 한 번도 고향을 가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조국 예루살렘의 그 엄청난 환난을 당한 것은 바로 나와 내 집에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백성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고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지도자라는 것은 누구냐? 공동체의 아픔과 죄악을, 그 슬픔을 나 때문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지요. 나와 전혀 상관이 없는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공동체의 아픔과 죄악의 문제를 나의 문제다, 나의 잘못이다, 내가 잘못 살았고 내가 정직하지 못했고 내가 반듯하게 신앙생활하지 못해서 이런 교회 공동체나 공동체에 어려움이 찾아왔다. 타인의 아픔을, 조국의 아픔을, 교회의 아픔을, 일터의 아픔을 나의 죄고 나의 잘못이라고 고백하는 거지요. 이것이 진정한 지도자의 모습입니다. 8절 9절로 넘어가 보면 하나님의 약속의 근거에서 느헤미야가 기도하지요.
8절 9절을 보게 되면 범죄하면 하나님께서 흩을 것이고 계명을 지키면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모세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붙들고 그가 믿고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도자라는 것은 뭐냐? 상식이나 이성이나 여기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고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뼈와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1절에 보니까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구체적인 도움을 요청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구체적으로 누굴 얘기해요? 바벨론 왕 아닥사스 왕으로부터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구체적인 기도를 합니다. 또 느헤미야는 응답을 기다리며 계속 기도하는 것을 보게 돼요. 느헤미야 1장 1절 보게 되면 아닥사스 왕 제20년 기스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을 때에, 또 느헤미야 2장 1절에 보면 아닥사스 왕 제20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더니 이전에는 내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기스르월과 니산월, 이 1장과 2장 1절의 이 사이가 3, 4개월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는 3, 4개월 동안 조국 예루살렘의 슬픈 소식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지요. 하나님이 응답 주실 때까지요. 리더라는 것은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때까지 울며 기도하며 금식하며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 진정한 리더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를 하나님께서 영적인 리더로 부르셨죠. 창세기 1장 28절 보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복을 주셨는데 어떤 복이냐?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성장하라는 복이 있죠. 땅을 정복하라. 정복하라. 어둠을 정복하라는 메시지를 주셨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다스리라는 것은 리더가 되라는 말인데, 이 리더라는 어떤 리더냐? 섬김의 리더, 헌신하는 리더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우리를 자녀로 부르시고 나서 하나님께서 리더로 부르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다. 또 한 가지, 베드로전서 2장 9절 보니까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는 모습. 택하신 족속, 왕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 한마디로 영적인 리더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겁니다. 영적인 리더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살면 참 좋겠습니다. 리더라는 것은 고귀한 책임과 성실함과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느헤미야는 사람을 사랑하는 리더였지요. 조국을 사랑했고 하나님을 사랑했고 또 핍박받고 있는 환난 중에 있는 자신의 조국에 있는 백성들을 사랑했지요. 진정한 리더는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또 느헤미야는 리더로서 기도하는 사람이었죠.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도움을 간절히 사모하고 기다릴 줄 아는 리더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또 신임 장로님과 권사님들, 또 사랑하는 우리 주의 자녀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일생 동안 기도의 자리를 놓치지 마십시오. 기도하는 리더가 될 때 진정한 영적인 리더가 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또 한 주간 승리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거룩한 주의 자녀들 되기를 축복합니다.